네, 24V로 동작되는 인버터입니다. 네, 출력 용량은 5kW로 보면 되겠습니다. 모델명이 AT 5000B 24V, 이거는 5kW짜리 용량을 이야기하는 것이라 라고 추리할 수 있겠죠. 올테크의 인버터 내용은 어떻게 될까요? 자, 미리 나사를 풀어놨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제끼고 살펴본 내부 구성은 보시는 바와 같이 길죠. 잘 나오지 않는 건데요. 일단은 내부를 살짝 열고 바라보니까 얘같이 부품 탄 자리가 좀 있네요. 저 새캄새카맣게 있는 거는 부품이 열화에 의해서 쉽게 해서 합선돼서 탔다. 가운데를 중심으로 좌측과 우측이 표시하는 것이니까 금방 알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이쪽 케이스 또한 이쪽에 전체를 분리를 해서 조금 더 관측을 해본 뒤에 계측기를 가지고 테스트해서 불량 부품을 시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리를 해서 좀 살펴보니까 네, 안쪽에 탄 것도 있기도 하고요. 네, 끝쪽에서는 보니까 뭔가 좀 흘린 것 같습니다. 그렇지. 청동에서 나오는, 구리에서 나오는 녹, 네, 저항이 녹슬어 가지고 이렇게 일단 세척도 좀 하면서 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시동 배터리 인버터. 네, 배터리 인버터에 수리하면서 단점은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는 겁니다. 작업을 할 일이 좀 많기 때문에 좀 많이 걸리긴 하는데요. 또한 더불어서 작업 많이 하는 만큼 부품을 떼는 게 많습니다. 부품을 이렇게 분리하는 게 많다 보니까 원래 이렇게 다 꽂혀 있어야 되는데 상대편 건너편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꽂혀 있는데 이쪽에는 다 떼게 되거든요. 또 한두 개 살아있다 손 치더라도 좌우 균형 바란스를 맞추기 위해서 같은 모델을 꽂다 보니까 다 빼게 되는데요.
작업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근데 경제적인 면에서도 그렇게 득되는 일이라 이거는 매출로 가는 상품은 아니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인버터의 설계를 봐보면, 네, 지금과 같은 모델에서는 이와 같이 일정한 부분 부품들을 많이 갈더라도, 네, 수리가 좀 쉽게 진행이 되는가 하면은, 물론 당연히 발진 부분은 좀 특성이 있으니까 어렵긴 하죠. 네, 그런데 말이죠. 다른 모델인데요. 한번 다른 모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가도록 하죠. 자, 무엇이 다른지, 네, 숨은 그림 찾기. 네, 찾으셨나요? 제가 설명을 드리죠. 여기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선 잡아주는 자리가 있죠. 구멍. 근데 이게 선을 그냥 잡아주려고 이게 있을까요? 뭐 마운틴, 케이블 타이 묶듯이. 네, 여기 또 하나 있네요. 네, 이게 전류 감지 센서라 그러거든요. 네, 후쿠메타와 같은 선을 안 끊고 전류를 감지하는, 네, 그런 메타를 후쿠메타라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전류가 흐름이 원활하지 못할 때에는 이쪽, 네, 중앙 컨트롤 타워에서 이상 감지가 됐을 때, 네, 통제를 하겠죠. 즉, 예를 들어서 최병이 근무를 쓰고 있다가 암고 딱 됐는데, 암고가 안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적군으로 감지를 하고, 네, 내무반에 있는, 네, 상황실에 있는, 네, 일직사관한테 보고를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네, 비상이 걸린다든지, 더러는 순찰이 강화된다든지, 어떤 상황 조치가 바로 내려지겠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결론적으로 여기서는 출력이 나오지 않는다. 네, 그런 것이죠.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서는 이 회로, 전류감지 회로. 자, 다시 돌아왔어요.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네, 전류감지 회로가 또, 네, 자연스럽게 한번 살펴보십시오. 아니면 세심하게 한번 살펴보십시오. 전류감지 센서가 또 다시 다르게 어떻게 날 것인지를. 그래서 문제풀이가 더러는 이렇게 되어져 있는 다리 3개짜리 교체, 이것만이 쉽게 끝나는지를 벗어나게 되면 굉장히 많이 시간을 끌고 어렵게 되는, 네, 그런 현상을 초래할 수가 있긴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조리를 마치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원 24V 인가를 한 상태에서 스위치를 켜게 되면 앞에 레벨 메타가 현재 출력단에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테스트기를 하나 꽂아서 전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치를 켜면 전압이 처음에 0부터 올라가기 시작해서 정상적으로 24V 공급이 됐을 때 출력 전압이 217V, 네, 227.9V가 출력되고 있네요. 여기에 따른 파형은 어떻게 나오는지 미리 준비된 스코프를 가지고 검침봉 probe를 살짝 조심해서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짝 대면은 네, 저걸 모드 feeder라 그러죠. 네, 계단파, 네, 유사 정현파가 출력되고 있네요. 현재 출력 전압 228V, 네, 유사 정현파 60Hz가 출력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껐다가 켜보도록 합니다. 네, 어떠한 경우는 껐다 키면은 동작이 않는다 라고 해서 다시 꺼서 초기화, 리셋이 된 상태에서 다시 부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치를 켜게 되면 전압이 0부터 공급돼 가지고 24V가 제대로 공급이 되게 되면 출력 전압이 228V 출력되고 있네요. 자, 이때 다시 한번 파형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형을 조심해서 쇼트 안 나도록 잘 되면 스코프에 view가 잘 나오고 있네요. 네, 잘 됐습니다. 네, 이상으로 ALLTECH 24V 입력에 220V 출력되는 5kW짜리 무시동 배터리 인버터 수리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